안녕하세요. 설날입니다. 민족의 한가위는 추석인가? 설날, 아, 설날이라고 했나요? 추석이죠. 네. 제가 지금 잠을 안 자고 날을 새서 좀 정신이 없습니다. 예, 추석이죠. 어, 추석 잘, 잘들 보내시고 계시는지. 저도 거의 이제 추석 끝자락이긴 한데 아마 올리면은 더 늦게 올리게 될 것 같아요. 녹음만 하는 거고. 음, 이제 사실 추석도 끝났죠. 다 끝났습니다. 음, 잘들 보내셨는지. 요즘에 뉴스들 보면은 뭐 명절 추석을 없애야 된다는 등 그런 말도 참 많은데요. 뭐 그 말도 어느 정도의 그 일리는 있는 말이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니까요. 다 뜻깊고 즐거운 추석들 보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. 아, 추석은 뭐니 뭐니 해도 그 달을 보는, 물론 맛있는 음식도 먹고 뭐 가족들도 보는 뭐 그런 것도 있지만 둥근 달을 보는 또 재미가 있죠. 추석 때만 되면 이상하게 달이 되게 보름달, 큰 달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도 거의 못 보다가 거의 이제 이틀 정도 되게 새벽이나 밤 늦게 이제 산책하면서 달을 봤는데 진짜 크더라고요. 정말 간만에 둥근 달을 보면서 기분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달 보는 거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? 저는 되게 좋아요. 저는 이상하게 그 밤하늘 보는 게 너무 좋습니다. 음, 물론 낮에 뭐 구름 보고 아니면 뭐 해질녘쯤 돼서 멋있는 장관이 펼쳐지잖아요, 하늘에서. 뭐 그런 거 보는 것도 좋지만 밤하늘 보는 게 정말 좋습니다. 달 보는 것도 너무 좋고 별 보는 것도 되게 좋고. 근데 이제 별 보기가 좀 힘들죠.
저의 꿈 중에 하나입니다. 이제 하늘에 무수히 별들이 쏟아지는 그런 곳에서 살고 싶은 게 저의 꿈이기도 한데, 이렇게 또 추석에 별은 많이 못 봤어도 뭐 유일하게 볼 줄 아는 별도 사실 북두칠성밖에 없어요. 이게 또 근데 이제 달도 이렇게 크게 해서 음, 기분 좋게 보고 추석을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뭐 추석이 거의 마무리가 되는데요. 어, 마지막 마무리 잘 하시고 또 일상으로 돌아가잖아요. 일상으로 돌아갔을 때 또 그 후유증이 남아있으니까 후유증 없게 잘 대처하셔서 보내셨으면 좋겠네요. 예, 사실 저는 지금 날을 새서 <laughs> 해가 이제 오전인데요. 이제 해도 뜨고 해서 아, 기운이 넘쳐야 되는데 기운이 없습니다. 매우 피곤하네요. 아마 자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. 아무쪼록 음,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잘 보내시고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. 추석 마무리. 그럼 안녕.